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우리 이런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걸 공부할 때 도대체 결합의 목적이 뭐니? 그럼 결합의 목적은 뻔한 거야. 뭐다? 안정한 거다. 이게 결합의 목적이야. 그런데 그 안정하다는 게 뭐냐? 우리 화학에서는 안정하다라고 하는 건 원자의 안정성은 전자 배치죠. 그러니까 이 안정한 거는 전자를 바깥쪽 껍질에 몇 개 갖고 있는 게 안정하다고요?
여덟 개.
8개. 그렇죠. 그래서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는 거냐면 옥텟 규칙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이제 오늘부터는 8개를 뭐라고 말할 거냐면 쌍이라고 말할 거야. 쌍. 어머, 그럼 몇 개가 한 쌍인데요? 두 개가 한 쌍이잖아요. 그러니까 8개면 안정해. 이거를 이제 몇 쌍이면 안정해? 네 쌍이면 안정해. 이렇게 말할 거란 말이야. 그런데 지금 여기 있는 얘네들 가지고 이제 공유결합을 설명할 건데, 그럼 공유결합은 뭐니? 우리 비금속이라고 하는 거는요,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이 다들 비슷비슷하게 커. 하나는 금속이고 하나는 비금속이었어. 그럼 예를 들어서 하나는 나트륨이고 하나는 플로린이야. 그럼 분명히 하나 원자가 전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원자가 전자 7개야. 그런데 얘는 전자를 당기는 힘이 0.9밖에 안 되는데 얘는 4.0이야. 헐, 졸라 많이 차이 나죠. 그럼 얘는 쟤한테 어떻게 그냥 확 갖고 오죠. 그래서 너는 플러스고 나는 마이너스. 그래서 얘네들 결합한 거란 말이야. 이게 이온 결합이야. 그런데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이 비슷비슷하면 누군가에게 전자가 확 가지 않는단 말이야. 힘이 비슷하니까. 그렇다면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전기 음성도가 똑같은 수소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어머, 수소는요, 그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럼 K껍질에 전자 하나 있으면 아, 이거 좀 불안정한데? 그럼 그 옆에 있는 또 다른 수소도 마찬가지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나도 전자 하나밖에 없는데? 그럼 얘네 둘이서 서로 안정할 걸 찾는단 말이야. 그런데 이것도 2.1, 이것도 2.1이니까 서로의 전자를 탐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 둘이서 뺏어올 수는 없다는 거죠. 아무, 아니, 그러면 이래가지고, 아, 그게 아니었어?
네.
아니, 그럼 이제 얘네 둘이서, 이거 전기음성으로 2.1, 얘네 둘이서 이제 상의하는 거는, 가운데 놓고 같이 뜨자. 그래서 껍질을 겹쳐버리죠. 아, 껍질을 이렇게 겹치죠. 그래서 야, 내 거 여기다 놓을게.
네 거 있잖아. 여기다 놔봐. 그리고 네가 필요할 땐 내 거 갖다 써. 너 두 개다. 너 안정. 하지만 내가 필요할 땐 내가 쓸게. 그럼 가운데 함께 가짐으로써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이런 거 뭐야? 이런 거 뭐라 그래? 일석이조? 한 번 했는데 둘 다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전자를 어떻게 하는 거야? 공유함으로써 안정해지는 결합. 이런 걸 우리는 무슨 결합이라고 한대? 공유결합이라고 한다죠. 어때? 말 되죠? 그런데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 이게 통합과학. 아니 근데 매번 그림 그리려니까 너무 불편하다. 그래서 루이스라는 아저씨가 그림을 문자로 표현하기 시작했단 말이죠. 야, 이거 너무 불편해. 그래서 스스로 그림을 그린 대신 원소 기호를 쓰고 이들의 원자가 전자만 점으로 찍자. 이런 식을 우리 뭐라고 부르는 거야? 루이스 전자점식이라고 부르죠. 와우, 어때? 이게 딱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죠. 그럼 결국은 뭐야? 아니, 이 그림은 어떻게 그릴 건데요? 자, H2를 그릴 때는요. 그럼 H 원자 하나랑 또 다른 H의 원자가 전자 하나를 가운데 그리면 되겠죠. 오호, 그랬더니 둘이 서로 전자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공유하고 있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는 거냐면 공유전자쌍이라고 부르죠. 근데 야, 우리 맨날 전자점으로 찍으려니까 졸라 힘들다. 안 되겠어. 너랑 나랑 점을 연결하면 뭐가 되죠? 선이 되죠. 그러니까 너와 나 사이에 선을 하나 그리자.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는 거니? 공유 결합선이라고 부르죠. 그럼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아, 그러면 결합선 하나에는 전자 몇 개가 숨어 있는 거구나. 두 개가 숨어 있는 거구나. 그런데 그것은 반드시 하나는 내 거, 하나는 네 거를 아주 공평하게. 오케이? 어머, 아니 그러면 얘네들은 왜 얘 거 하나랑 얘 거 하나랑 공유한 거예요? 하나씩 부족했거든요. 여기 있는 이 수소 같은 경우는 아주 특수 케이스. 얘는 스페셜하죠. K 껍질만 있으니까 얘네들은 전자 두 개만 있으면 안정해. 그러니까 요거로 설명하지 않죠. 그런데 아니 O2 한번 봐봐요. O2. 그럼 O2는 어떻게 할 거예요? 자, 이거는요. 원자가 전자가, 산소의 원자가 전자가 몇 개죠?
여섯.
6개. 어머, 6개 좋아요. 산소는 원자 번호는 몇 번인가요?
8번.
그렇지. 그러니까 이 친구는 K 껍질에 2개, L 껍질에 6개죠. 그럼 얘네들은 원자가 전자만 점으로 찍을 수 있죠. 그러니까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찍으면 되겠죠. 어머, 찍고 보니까 얘네들 사면에다 찍으면 최대 몇 개까지 찍을 수가 있어? 8개. 오케이. 그래서 저렇게 찍는 거야.
그럼 O2잖아, 이런. 그러면 여기는 O원자랑 O원자랑 이렇게 벌려봐. 그리고 얘네 둘이 이제 3이라는 거죠. 야, 하연호, 너 6개밖에 없다며? 나도. 어떡해. 나 2개 부족한데. 너도 2개 부족하지? 내가 착하니까 너 2개 빌려줄게. 대신 너도 나 2개 줘야 돼. 빨리 줘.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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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요렇게 가운데. 뭐야, 전혀 표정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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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나.
왜요?
이게 뭐냐?
재밌다고요.
<laughs> 그럼 이제 여기 주변에 6개의 점을 찍을 건데 조금 아까 쟤한테 몇 개 주기로 약속했어? 2개. 그러니까 제 쪽으로 2개를 딱 주고 나머지 6개가 되도록 찍어주는 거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여기 있는 친구도 아, 2개 고마워. 받았으니까 나도 줄게. 그럼 이 친구도 쟤한테 2개 주기로 약속했으니까 2개 찍고 나머지 몇 개가 되도록 찍어주는 거야? 6개가 되도록 찍어주면 되겠죠. <gasps> 와우! 그럼 이렇게 찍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루이스 전자점식이라고 부른다고요. 어머! 아니 그럼 얘 봐봐요. 얘 2개 살짝 빌려오면 여기 8개인가요? 당근이죠. 그럼 이것도 이렇게 빌려오면 아, 8개군요. 그러니까 너도 8개, 나도 8개로 안정하구나. 어머나, 그럼 봐봐요. 아까 우리 공유결합한 거 선으로 그렸는데? 그럼 얘네들은 전자 2개가 선 하나, 전자 2개가 선 하나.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그릴 수 있니? 나 이거 여기다 직접 그릴 거야. 선으로 찍찍 이렇게 그릴 수 있잖아요. 당근이죠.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그러면 아니 여기 얘네들은 함께 갖고 함께 갖고 있었으니까 공유 결합이잖아요. 그럼 얘는 한 쌍, 두 쌍 서로 몇 개씩 공유한 거야? 2개씩 공유했죠? 그러니까 공유 결합선이 몇 줄? 2줄 나오죠. 그럼 얘네들은 뭐냐라는 거야, 얘네. 어, 뭐야 이거? 이거 공유한 거 아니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아닐 비자를 써서 뭐라고 하는 거야? 공유한 게 아니네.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부르는 거죠. 오케이? 그런데 자 봐봐. 아니 아까 8개를 우리는 뭐라고 그랬어? 네 쌍이라고 그랬죠. 그럼 얘네들은 이 네 쌍이라는 말은 결국 뭐를 합친 거니? 자, 요 안에 들어있는 거 공유 전자쌍 두 쌍에다가 비공유 전자쌍 두 쌍인 거죠. 그럼 이거는요. 공유가 몇 쌍이든 비공유가 몇 쌍이든 요 쌍과 요 쌍을 합치면 몇 쌍이 되어야 된다는 거야. 네 쌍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어머, 아니 그러면 산소는 결합선이 왜 두 줄이 된 거예요? 두 개가 부족하니까. 오케이? 수소는 왜 결합선이 한 줄이 된 거야? 하나가 부족하니까.
어? 그러면 질소는 한번 해볼까요? N2? 자, N은 원자가 전자가 몇 개일까?
7,
7개라고? 그러지 않을 텐데.
5,
그렇지. 그럼 얘는 7번이니까 K껍질에 2개, L껍질에 5개. 어머, 하나, 둘, 셋, 넷, 다섯. 꼭 이렇게 찍어야 되나? 니네 찍고 싶은데 아무렇게나 찍으면 돼. 뭐 이거는 중요한 의미가 아니야. 어머, 아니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마주보고 또 상의를 하는 거야. 어떡해. 아유, 야, 너가 5개밖에 없다네. 이그. 나도 5개인데. 너 몇 개 부족하니? 응. 내가 3개 빌려줄게. 대신 꼭 나도 3개 줘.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이 하얀 애가 5개를 찍을 건데 쟤한테 몇 개 주기로 약속한 거야. 3개. 그러니까 제 쪽으로 하나, 둘, 셋. 그리고 나머지 넷, 다섯. 사실 이거 점 찍을 때는요. 요건 3개는 어쩔 수 없이 같은 쪽에 찍혔잖아. 모든 전자는 가장 멀리 찍는 거예요. 애들 막 이제 여기다 찍고 여기다 찍고 막 이러는데 뭐라고는 안 하지만 찍는 기본 원리는 가장 멀리예요. 어머, 아니 그럼 얘는 이렇게 됐네? 그럼 빨간 애도 3개를 받았으니까 3개 줘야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도 가장 멀리. 그럼 이렇게 하고 났더니 어떻게 되는 거니? 8개, 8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얘들도 몇 쌍이 된 거야? 4쌍. 그러면 이번에는 4쌍인데 공유가 하나, 둘, 셋. 공유가 몇 쌍이라고요? 3쌍. 비공유가 몇 쌍인 거야? 한 쌍. 그래서 내가 이런 거를 3 더하기 1이라고 말하죠. 됐어요? 어때? 별거 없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 그렇다면 봐봐. 우린 조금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수소는 하나가 부족해서 선이 한 줄이었죠. 하나 공유. 산소는 원자가 전자 6개니까 2개가 부족해서 선이 2개. 그럼 선을 이렇게만 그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도 그릴 수 있어. 이렇게도 그릴 수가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시험 문제에서 묻는 거. 야, 아니 그러면 얘 이렇게 됐는데 그럼 얘는 비공유전자쌍이 몇 쌍 있어? 이거는 그려주지 않고 묻겠죠. 그런데 우리는 원리가 뭐야? 공이든 비든 얘네들은 합친 게 총 몇 쌍이어야 된다고요? 4쌍. 그러니까 얘는 산소는 공이 하나 둘, 그러니까 비가 하나 둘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공이 하나 둘, 그럼 비는 이렇게 있어야 되겠지. 오케이? 지금 민경이 졸려 죽어. 어떡하지?
아, 힘들다.
그냥 화학 시간에 저렇게 줬는데 영어 시간에 가서 어떡하냐 쟤. 그러면 질소는 원자가 전자 5개야. 3개가 부족하죠? 그러니까 하나, 둘, 세 줄. 그러면 바로 탄소로 넘어갈까? 탄소는 원자가 전자가 몇 개인가요?
네 개요.
그렇지. 그럼 얘 4개가 부족하니까 몇 줄이 될 수밖에 없어.
네.
4줄. 공유 4줄이라는 거죠. 어? 아니 그럼 뭐야? 자, 비공유전자쌍. 질소는 공유전자쌍이 하나, 둘, 셋이니까 당연, 당연, 당연 100% 비공유전자쌍은 몇 쌍 있어야 돼?
그러니까
한참
한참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오케이? 그럼 내가 질소를 이렇게 그렸어. 그럼 꼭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멀리 가 있는 게 아니라 모여 있을 수도 있죠. 그래도 비공유는 몇 쌍? 그럼 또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그래도 비공유는 몇 쌍? 오케이. 자, 탄소 봐봐. 어머, 어머, 어머. 공유만으로 이미 몇 쌍이 만들어진 거야. 네 쌍. 그러니까 탄소는 절대로 비공유전자쌍을 찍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럼 얘도 봐봐. 네 개를 이렇게 다 팔 벌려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가능하겠죠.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가능하겠죠. 자, 사중결합은 없어요. 그 이유는 설명 패스. 어머, 아니 그럼 얘네 봐봐. 지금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만들어졌단 말이야. 그럼 선생님이 지금 아무것도 안 붙이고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럼 이 결합선에 맞게 선의 개수에 맞는 애들이 그건 무조건 와서 붙을 수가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그런데 여기에 맞는 애들을 여기 안 배운 건 어떻게 따질 거니? 자, 100번 맞는 말이야. 여기에 붙는 애들은 이 결합선의 수가 맞는 애들이죠? 그럼 결합선의 개수는요. 뭘로 금방 알 수가 있니? 이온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 결합 선수하니까 꼭 선수 같잖아. 결합선의 개수는요. 이온의 전하량으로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뿔 1마 한 줄, 2뿔 2마 두 줄, 3뿔 3마 세 줄, 4뿔 4마 네 줄. 이거는 100% 맞는 말. 오케이? 어머나. 그럼 여기 한 줄짜리 1뿔 1마 다 올 수 있다는 거야. 자, 우리가 알고 있는 1뿔 1마 알칼리 금속 1족 수, 리, 나, 카, 루세프 다 올 수 있어요. 또 1뿔 1마에 1마 17족 할로젠, 폭시브랄 다 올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 F, Cl, H, Br, I 아무것도 다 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 두 줄짜리 16족 O만이 아니라 O뿐만이 아니라 뭐도 올 수 있다고요. S. 오케이? 물론 우리 맨날 O밖에 안 나오죠. 그런데 S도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잡아. 여기 C 두 줄짜리죠. 우리는 여기 O밖에 모르잖아요. 이렇게 CO2. 그런데 너네들이 모르는 물질 이황화탄소 CS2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왔어요. 처음 봤어요. 이런 게 어딨나요? 이러지 말고. 오케이? 어떻게? 민영이 지금 전화하러 가고 있어.
물 마셔야겠다.
응.
아예 큰일 났다.
아예 큰일 났다. 큰일 났다.